네, 안녕하세요. 청화신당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요즘도 그렇지만 제가 무녀로서 살면서 성주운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많고, 성주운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좀 해주시는 선생님들도 많고, 청화조차도 성주운이 어떤 건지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렸고, 요즘은 이런 무가 컨텐츠들이 많아서 성주운이 7수에 10년에 한 번 7수에 들어온다는 것조차도 아는 분들이 제법 많아요.
음. 네.
근데 이제 청화가 성주운이 도대체 어떤 운인가에 대해서 설명을 조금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게 현대사회에 와서 약간 비틀려서 다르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존재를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죠.
음.
근데 어쨌든 성주운이라는 거는 집을 짓는 운이다, 우리가 이렇게 보는 건데, 그게 이제 초년성주 27, 2년성주 37, 와가성주 47, 대가성주 57에 여기서 특이한 게 하나 딱 들어오죠. 61 환갑성주가 좀 특이하게 딱 들어오고, 그 다음 77 노제성주, 이렇게 성주운을 받는다.
네네.
그것도 이제 10월달, 11월달 긴짐승이 들어가고 난 다음에 성주운을 받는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고, 이 정도 선까지는 좀 아시는 분들이 좀 제법 있어요.
네네.
7수가 되면 성주운이 들어오고, 또 9수가 되면 되게 좀 불길하다.
음.
그래서 사람들이 뭐 삼재야? 아홉수야? 이런 거 전혀 모르는 분들도 그렇게 표현들을 하죠.
음.
그러면 청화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좀 말씀드릴 거는 무가 선생님들조차도 좀 모르시는 분들이 많고, 일반인들은 또 전혀 모르시는 분들이 많고, 우리 신피디도 지금 처음 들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처럼, 그러면 이제 일곱수와는 집을 일으키는, 집을 짓는 운이다, 이렇게 보면 반대 역보도 있다라는 거예요.
네, 처음 들었습니다. 네, 네. 음.
집을 지으면 절대 안 되는 나이도 있다라는 겁니다.
집을, 아하, 네네.
그게 우리가 잠사각에 걸리면, 잠사각에 걸려서 집을 지으면 구슬에도 그 액사를 풀어내지 못하고 반드시 그 집에 인명의 깔죽이 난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음.
인명의 깔죽이 뭡니까?
음.
사람 죽어나간다는 소리예요.
네네네.
그래서 새집 짓고 3년 나기 힘들다, 이런 말씀도 좀 많이 하시죠. 근데 이제 그건 수박 겉핥기식이고, 디테일하게 조금 들어가 보면 잠사각에 걸린 나이가 똑같이 10년에 한 번씩 옵니다.
아, 일곱 수처럼?
일곱 수처럼.
어,
우리가 27, 37, 47, 57, 61 환갑, 77 노제 이렇게까지 성주운이 들어가는 것처럼 잠사각도 10년에 한 번씩 그렇게 들어온다라는 거죠.
네네. 음.
그러면 잠사각에 걸리는 나이가 아닙니다.
사?
보통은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겠죠.
<laughs> 네네.
뭐 14살, 뭐 24살, 34살 사자가 들어가니까 44살 안 좋게 보고 이러니까 잠사각이라는 건요, 다섯 수에 들어와요.
네. <laughs> 네. 음. 아, 오.
5, 15, 25.
네. 네.
보통 15는 그 아이들이고 부모 이 뭐라 보호하에 있는 미성년자고 그게 시절에도 좀 영향을 미치더라고요.
음, 음,
그렇다고 보는 것 같으면 성이 된 나이 때부터 계산을 하자 보면 25, 35, 45, 특이하게 50이 들어옵니다.
네. 45. 아, 그래요?
50은 5로 딱 떨어지잖아요.
어, 네네네.
55, 65, 75, 85 이렇게 5, 끝자리가 5인 그런 나이는 잠사각의 나이라 그 사람이 그 다섯 수의 운이 나쁘다 뭐가 안 된다 이런 말이 아니고요.
음,
집을 지으면 절대 안 되는 나이라는 겁니다.
음,
땅을 파고 성주를 세우고 대들보를 세우고 석가래를 세우고 이러면 안 되는 나이가 다섯 수라는 겁니다. 특히나 여자는 조금 피해가요. 남자는 직격탄입니다.
어,
성주가 남자의 몫이에요.
네.
많은 사람들이 여자 뭐 7세 성주를 받아라. 그게 왜 이치에 해당되지 않는 말인지에 대해서 청하가 설명한 적이 있죠.
네.
그런 것처럼 이 다섯 수의 잠사각도 남자들에게 직격탄을 미치는 수전이라는 거고요.
음,
우리가 한양굿에 성주거리라는 거리가 따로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전라도 지방은 제사를 지낼 때도 성주상을 따로 차리죠. 그 정도로 중요하다, 가택신이다 이렇게 보는 건데요.
음,
이 성주신이라는 분은 가택신으로 우리가 유명한 분인데 이 분은 천신에서 내렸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음,
그래서 남자는 하늘이고 여자는 땅이라. 이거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렸죠. 남존여비 사상이 아닙니다. 음과 양의 어떤 이치를 말하는 겁니다. 그렇게 설명을 드렸는데요. 성주 차지는 대주시고 지신 차지는 안 당기주라.
네.
이런 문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주의 관할은 남자들에게 속한 것이고 지신, 땅과 관련된 어떤 거는 여자의 그 몫이다. 그래서 만약에 뭐 집을 수리하고 고치고 이러면 보통 안 당기주가 탈이 많이 나요.
음,
몸이 아프거나 그렇습니다. 근데 성주와 관련된 건 남자들한테 직격탄 영향을 미친다라는 겁니다.
네네.
그러면 요즘은 천만다행으로 집을 짓는 사람들은 많지는 않으니까. 그러면 우리 신PD 질문처럼 그럼 다섯 수에는 집이나 건물이나 이런 거를 문서를 잡으면 안 됩니까? 이런데 그건 상관이 없어요.
문서는 괜찮다.
네, 성주운이라는 거는 청하가 그랬잖아요.
네.
집 짓는 것이 성주운입니다.
음,
이랬잖아요. 집을 사고 팔고 이게 성주운이 아니고 집 자체를 새로 짓는 것이 성주운이라 그랬잖아요. 그런 것처럼 잠사각도 마찬가지입니다. 집을 절대 지으면 안 되는 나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청하가 지금 이 잠사각에 대해서 개인 문복에서 한 지금 서너여덟 차례 언급을 했었어요.
그래요.
집 짓겠다는 분들, 그 다음에 요즘은 이제 전원주택, 그 다음에 이제 고향에다가 세컨하우스처럼 이렇게 짓겠다 이런 분들이 또 좀 제법 많고, 남자 다섯수 50 해운년은 잠사각에 딱 걸려서 이거는 개인적인 굿을 해도 못 풀어간다 이렇게 봅니다.
음,
그러니까 무조건 피해 가셔야 되는 거고, 이런 부분 때문에 무엇인가 안 되고 잘못되고 다치고 죽고 막히고 운기를 엉망진창으로 만드는 어떤 원인이 될 수 있는 기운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또 간과하시면 안 될 것 같아서 또 이런 프로그램 편성해 봤습니다.
음, 음,
그래서 성주운에 대해서는 아시는 분이 참 많은데 잠사각이라는 것에 대해서 좀 모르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한번 편성을 해봤습니다. 다섯수 절대로 집을 지으면 안 되는 나이라는 걸 유념하시고요. 어떤 그런 부분이 있으면 개인 문복 가리셔야 여러분들이 안전하게 집을 짓고 또 행복한 삶을 영위할 수 있다고 청하가 설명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